자, 6의 5번 문제. 이번에는 이제 기울기가 주어진 거예요. 기울기. 기울기가 주어지면 당연히 우리는 접점 t의 값을 구해줘야겠죠. 근데 t의 값이라 하든지 바로 여기서 x로, 바로 해서 x로 접점을 구해도 괜찮습니다. 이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우리 접점을 t, 2의 t승 이렇게 해준다면, 그러면 기울기는 얘를 미분해주죠. 2의 t승이 되죠. 그 기울기가 1이 돼. 그러면 t 값이 나오는 거지. 고로 그러면 t는 넘어가서 0이 되죠. 0. T는 0 이렇게. 자, t값 0이 나왔어. 그런데 이거를 무슨 말이냐면 아까 여기서 그냥 요거 미분해가지고 요거 y 다시 이거 미분하면 2x승이네. 그러면 이거 값이 1이네. 고로 x값은 0이다. 아, 고로 접점의 x값은 0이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t로 해도 되고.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t로 선언해서 t값 구해도 되고, 일단 접점만 구해주면 이제 자, 1번 접점을 구했잖아. 접점은 0,1 구했어요. 그리고 나면 두 번째 기울기는 미리 주어졌는데 뭐 기울기는 1이라고 주어졌으니까 구할 필요 없고, 그럼 세 번째 접선은 바로 끝나는 거죠. 접선은 y 마이너스 y좌표 1에 기울기 1에 x 마이너스 x좌표 0, 고로 식은 y 고로 x 넘어오니까 플러스 1 끝. 자, 두 번째 문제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기에 접하고 직선 4x 플러스 3의 평행이라 있으니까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4라는 거를 가르쳐 주는 거지. 그러면 우리 여기서 접점을 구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꼭 t로 바꾸지 않고 바로 해도 돼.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 벌써 t로 돼 있는 사람은 바로 해줍니다. 그러면 얘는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1. 그 다음 ln의 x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x분의 1 플러스 2가 되지. 그럼 얘도 1이 되네. 그러면 기울기는 기울기 여기서 기울기 4라고 했으니까 얘는 ln의 x 플러스 3 이꼬르 4가 되어서 ln의 x는 1. 고로 우리가 구하는 x 값은 자연대수 2가 된다. 자, 이게 바로 접점이라는 거지. 접점. 그러면 이제 접점을 선언했어요. 접점은 2, 이제 요 식에다 대입을 해주세요. 그러면 2가 되고 플러스 또 2가 되니까 3, 2가 되네. 3, 2. 그리고 기울기는 이제 주어졌잖아. 기울기는 4라고 주어졌으니까 망설일 필요도 없죠. 고로 접선, 세 번째 접선은 y 마이너스 y좌표 2, 3, 2 고로 기울기 4에 x 마이너스 x좌표. 고로 식은 y 고로 4x에 4, 2인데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2. 끝.
자, 세 번째는 y equal sin 2x에 그 다음에 이거 x 범위가 있어요. 0에서 파이까지. 요게 없으면 안 되지, 있지. 에 접하고 그 다음에 직선의 수직이라고 했네. 그러면 얘의 기울기를 구해야지. 얘는 뭐 요거 넘어갈까 이렇게? 2y는 x 플러스 2. 원래 머릿속으로 하는 거죠. y equal 그러면 2분의 1x 플러스 1이니까 얘의 기울기는 2분의 1이네. 그럼 우리가 구하는 기울기 m-는 마이너스 2다. 자, 요 정도는 할 수 있어야지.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여기 딱 보자마자 여기서 요거 딱 보면서 아, 얘의 기울기는 2분의 1이다. 이렇게 나와야 돼. 그래서 요거 기울기 마이너스 2다. 자, 풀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울기가 주어졌기 때문에 접선을 구하자. 그럼 얘를 바로 미분해도 t로 안 바꾸고 바로 미분해서 우리는 접점을 구하면 되지. 그러면 얘 sin 코사인 2x가 되고 속미분을 해주면 곱하기 2가 되네. 요거 값이 마이너스 2다. 그러면 코사인 2x는 마이너스 1이 되고 2가 넘어갔어. 고로 2x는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1이면 얘는 2x가 그러면 2파이까지 안에 있는 거잖아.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은 파이라는 거죠. 파이. 2x는 어디에 범위가 0에서부터 2파이 안에 있는 값을 찾아주면 돼. 그러니까 파이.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x는 그러면 2분의 파이. 접점이 나왔네. 접점은 2분의 파이 콤마 그 다음에 값을 넣어주세요. 여기 sin 2x에 y equal sin 2x의 값을 넣어주면 얘는 sin 파이가 되어서 0이 되는 y좌표는 0. 접점 구했습니다. 기울기는 벌써 나왔지. 얼마라고? 마이너스 2라고 가르쳐줬어. 그러면 y 마이너스 y좌표 0에다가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 그럼 y equal 마이너스 2x 플러스 파이. 빙고, 끝났네요. 넘어갑니다.